반갑습니다. 밀양 가인부동산 밀양 땅이모입니다. 오늘은 하남읍 수산 인근에 전망 좋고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 소개입니다. 수산읍 내 5분, 창원 마산 30분 이내의 거리입니다. 토지의 진입도로입니다. 도로폭이 넓어 출입이 수월합니다. 토목과 평탄 작업이 완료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489제곱미터 148평이며 도로는 제외한 면적입니다. 땅 모양 네모반듯하며 계획관리지역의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건폐율 50%의 토지입니다. 오폐수를 연결해 놓았고 수도도 들어와 있습니다. 건축허가를 받아 놓아 별도의 비용 없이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 마을 끝자락에 올라앉아 조용하고 한적하며 탁 트인 전망이 좋은 최고의 토지입니다. 주변에 전원주택과 주말에 힐링을 즐기는 농막이 다수 들어서 있는 쾌적한 환경이며 남향으로 자리잡아 일조량이 풍부한 따뜻하고 양지 바른 토지입니다. 수도, 오폐수관로가 설치되어 있고 전기 인입도 용이하며 건축허가를 받아 놓아 별도의 비용 없이 건축이 가능합니다. 창원, 마산 30여 분, 부산 1시간 거리로 출퇴근이 가능한 위치라서 주택을 지어도 좋고 체류형 쉼터나 농막을 지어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여도 좋습니다. 본 토지의 매매 가격은 8,900만 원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